박라이 a p s a k a i k 나 o 포고 a 나카나 o Kukunaka, i Ka, Dakaji, Dawadi Ka, Dawadi Ka, Dawadi 가장 선호할까요? 제가 한번 태 친구에게 저희 나라 승무나 소맥 소스미나 소울요, 소차 섞어한번 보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응이 어떨까요 궁금하시다면 계속 봐주세요. 짝같지? 생막 마루미늄 리오는 타올라이야? 리오는 하시고, 56바트입니다. 그리고 싱아, 아닌 타올라이야? 혹시 팥? 65바트입니다. 가장 비싸요, 싱아가. 제 아. 친구는 싱아가 가장 맛있다고 합니다. 가장 비싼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우선 창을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God. อันนี้ันี้เต็มี่ี่างแก้วเลยอันนี <c uk> <c uk> ้อร่อยแล้วก็เต็มแก้วเลยป้าฟูฟูเต็มแก้ว่ 가자! 넌 네, 네, 네. <laughs> 깨요! 너 깨요. 네, 네. 확실히, 싱하는유오보다는공농기분좀 그래요. 대신 부드럽게 넘어갑니다. 확실히, 비싼 만큼 못통 김이 부드럽습니다 저는 이세 중에 먹으라고 한다면 고하은 저는 이시간을 선택할 것 같아요 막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대3샤 미오 아아이왜냐맛 부드러워 요 รสชาตาก็พอประมาณรสชาติโอเคเหมาะสำหรับผู้ใหญ่ครับกินง่ายด้วยดื่มง่ายแต่ราคาก็จะสูงกว่าที่มีครับเม아무래도이씨들이를가장선호하는같습니다이번에는소 이거는 저희 구독자님 중에 한 분이 홍수에 좋습니다. 이게 한국산이에요. 태국산 소주 아닙니다. 한국산 소주.

호주랑 그냥 카트랑 뭐 오비랑 화이트랑 섞어 먹는 맛이랑 비슷해요. 제가 술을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니지만 이거는 그냥 세미다세 어지러워 알로이마에. 엔야이키 라루스. 네. 마오. ได้ไหมองพักก่อนอะอะวองเครื่องก่อนเพียวได้หรือเปล่าเ <c oughs> พียวโซจูสิวันช็อตขนหน้าแดงมากดูสิกินได้หรือเปล่าอา้าววันช็อตเชิญแก้วซูซู้ั้วเข้าไปหไน่ สอบสุคท้าย่วยนะคขับผโปุขูคุนนคก